찬미 예수님, 오늘은 연중제 16주간 수요일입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오늘은 마태오 복음이고요. 씨 뿌리는 농부의 비유이죠. 이것은 우리가 너무 잘 알죠. 씨를 뿌리는데 씨가 뿌려진 곳이 네 군데이죠. 이제 첫 번째는 길 위에 뿌려지고, 길은 딱딱하고 사람들이나 마차 같은 것들이 다니는 곳이기 때문에 씨가 스며들지 않아서 이제 새들이 와서 쪼아먹죠. 이게 이제 교만을 의미하죠. 하느님 말씀을 아무리 해도 자기의 생각이 굳어져서 들으려고 하지 않는 이제 그런 사람이고, 돌밭에 뿌려지는 거는 이제 바닥에 흙이 별로 없으니까 금방 싹이 트기는 하지만 이제 햇빛이 내려찌면 그 뿌리가 깊지 않아서 금방 이제 사그라져 버리는 거죠. 하느님의 말씀을 듣고 금방 뜨거워져서 11조 내야지 그랬다가 월급을 받고 났더니 내가 이걸 왜 10분의 1씩이나 내지? 그러며 이제 안 내는, 금방 식어지는, 이제 그게 이제 육체를 의미하죠. 교만, 육체로, 육체적인 어떤 그런 냄비라면 좀 이상하지만 금방 라면 끓일 때 <laughs> 양은 냄비 금방 뜨거워졌다 금방 식어버리는 이제 그런 신앙. 이게 문제는 열매를 못 맺는다는 거죠. 그 열매는 뭘까요, 도대체? 이 하느님께서 어떤 씨앗, 은총과 진리를 뿌리셔서 우리에게서 맺어내려고 하는 열매는 사랑의 행위인 거죠. 하느님 뜻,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처럼 너희도 서로 사랑해라. 그러니까 이웃 사랑에 대한 열매가 이제 맺히지를 못한다는 거죠. 이런 사람들에게는. 그 다음에 가시 이 밭에 떨어지는데 잘 자라다가 이제 가시 덤불이 솟아나니까 그 덤불에 숨이 막혀서 이제 죽게 되죠. 이것은 세상 욕망에 대한, 돈에 대한 걱정, 세속, 육신, 마귀를 의미하는 거죠. 세속, 육신, 마귀를 내가 내 안에 있으면 아무리 하느님 말씀이 성령으로 떨어지더라도 그 열매를, 이웃사랑의 열매를 맺지 못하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세례 받으실 때 하느님 말씀이 떨어지셨죠. 그러니까 하느님 말씀이란 네 본성대로 살아 라고 하는 건데, 내 본성은 언제 결정되느냐면 성령께서 오실 때. 그래서 성령님을 예수님께서 세례를 받으실 때 성령님을 받으시면서 하늘에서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너희는 그의 말을 들어라 이렇게 하죠. 아, 내가 하느님의 아들이구나. 그러면 하느님의 일을 해야지. 이제 대패질 그만하고 그럼 이제 복음을 전하러 가야 되는데, 인간 안에 세속 육신 마귀를 가지고 있으면 하느님의 그 복음을 전하라고 하는 말씀이 떨어지더라도 자기의 이익을 먼저 생각하기 때문에 하느님의 뜻이 내 안에서 열매 30배, 60배, 100배의 열매를 맺을 수가 없는 거죠. 그러니까 30배를 맺더라도 좋은 건데 또 좋은 땅도 60배, 100배 달라요. 이것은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서도 그만큼 30배, 60배, 100배 하느님 나라에 들어가는 사람들인 거죠. 그만큼 이제 내가 이 세상에서 얼마만큼 세속 육신 마귀를 죽이고 하느님 뜻을 실천하게 했느냐에 따라서 이 수준이 결정된다라는 이제 뜻인데, 오늘 이제 함께 좀 생각을 해봐야 되는 것은 이제 우리 가톨릭 신앙, 정통 신앙이라고 하잖아요. 그 안에서 이 세속 육신 마귀를 생각할 때, 그 안에서 어떤 사이비와 같은 것들이 우리 가톨릭 교회 내에서도 존재하고, 이제 이단과 같은 것들이 이제 존재한다. 사이비와 이단, 사이비와 같은 사람, 이단과 같은 사람이 존재한다. 그래서 저도 인간이 우리가 성체 성혈을 통해서 그리스도와 하나가 돼서 우리도 본성적으로 예수님이 세례받으실 때 이는 내 사랑하는 아들이니 한 것처럼 하느님이 될 수 있다라고 했더니, 어떤 그렇게 고위 성직자 분이 이런 거는 그런 거는 이단이다. 저한테 이제 그렇게 또 이야기를, 아니 성경에도 나와 있고 가톨릭교회 교리서에도 나와 있고 하느님이 인간을 하느님으로 만들기 위해서 사람이 되셨다. 그래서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성모님도 예수님 잉태하셔서 하느님이 성모님도 하느님을 품은 존재가 되잖아요. 이제 그런 게 뭐가 어려운 건지, 이제 이단, 사이비를 생각해서 그런 것 같아요. 그래서 사이비하고 이단하고 조금 이제 헷갈리는 것 같아서 이제 정리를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사이비는 이단과 달라요. 그러니까 사이비는 비슷하지만 사, 비슷할 사, 이 그러나 비 아니다 이런 뜻이에요. 비슷하지만 종교가 아니다. 그러니까 비슷하지만 아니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이제 사이비라고 하는 거는 이제 종교가 아니에요. 그러니까 사이비는 이것을 만든 사람들이 어떠한 목적으로 만든 거냐면 자기들의 세속 육신 마귀를 채우기 위해서 만든 거죠. 뭐 여기 보이는 정명석과 같은 사람은 뭐 성추행 뭐 그런 것들이 굉장히 많죠. 그러니까 이제 뭐 여기 사이비에는 항상 돈, 폭력, 그 성적인 어떤 음탕함 이런 것들이 다 들어가 있어요. 그러니까 그것을 위해서 만든 거죠. 그리고 종교라는 걸 자체를 자기들의 이 세속 육신 마귀를 채우려고 하는 것을 통해서 이용하려고 하는 게 사이비인 거죠. 그러면 이 예수님께서 광야에서 세속 육신 마귀를 이기시기 위해서 40일 동안 단식하시면서 기도를 하셨는데 사이비는 이런 사순의 과정을 겪을까요? 하지 않아요. 절대. 왜냐하면 자기들이 세속 육신 마귀라는 목적을 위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그러면 가톨릭 교회에서 세속 육신 마귀를 추구하는 사람들이 있는가? 안타깝지만 있다는 거죠. 영화 스포트라이트에 보면 여기에 이게 이제 실화잖아요. 미국에서 한 주에서 카톨릭의 세가 이제 굉장히 센 이쪽에서 어떤 이제 제보가 들어오는 거죠. 어떤 아동 성추행에 대한 제보. 몇 년이 지났는데 아동 성추행을 당했다. 근데 이제 그런 어떤 확실한 근거도 없고 이제 그런 상태에서 이 이제 신문 기자들이 그것에 대해서 카톨릭의 세가 센 여기에서 싸워 나가는 이제 그러한 <laughs> 거고, 결론적으로는 이제 사실 이렇게 그런 옛날에 그런 아동 성추행이 사제들이 한 게 있었다라는 것들이 이제 발각이 되면서 나라 어떻게 보면 카톨릭 전체가 발칵 뒤집혔던 이런 이야기들. 또 뭐 제가 있었던 이태리 뭐 거기는 어떤 신학교가 폐쇄가 됐대요. 알고 봤더니 거기에 동성애자들이 <laughs> 이제 신부님이 되니까 이제 동성애자들이 니까 신부님이 되면 남자들끼리 뭔가를 이렇게 할 수 있는 게 좋은 환경이 되는 거잖아요. 뭐 다 먹여주고 재워주고 하는데 <laughs> 본인들은 이제 신부님 되면 이제 동성애를 하면서, 그러니까 이제 그런 어떤 육체를 이기고 어떤 재물에 대한 욕심을 이기고 그 다음에 어떤 폭력, 마귀, 교만함을 이기고 하려고 하는 것이, 사이비는 뭐가 적인지를 모르고 그 적을 친구로 생각하는 게 사이비인데, 카톨릭 신앙 안에서도 그러한 사이비가 들어올 수 있다는 거죠. 이 미국 대통령 바이든 카톨릭 신자죠. 이제 성체를 영하려고 하는데 어떤 신부님은 이제 탁 나왔을 때 성체를 주지 않았어요. 왜냐하면 이 바이든이라고 하는 사람은 낙태를 여성들의 인권이라고 하는 것으로 적극 찬성하는 사람이에요. 그러니까 자기의 세속 육신 마귀 권력을 위해서 교회에서 생명의 소중함을 말하면서 낙태는 살인이다, 살인하지 마라 라고 하는 분명히 계명이 있는데, 이분은 가톨릭 신자라는 것을 내세우면서 가톨릭 표들을 얻으면서 실제로는 자기의 권력을 위해서 가톨릭을 이용하는 어떤 이런 상황이 된 거죠. 그래서 우리 가톨릭 신앙 안에도 이런 사이비들이 있다 하는 거죠. 그냥 완전 사이비라고 그러면 좀 이상하지만 어느 정도는 사이비가 섞여 있는 경우가 있다. 뭐 대통령이 타고 가는 비행기를 어떤 신부님이 <laughs> 떨어져서 다 죽어라 뭐 이런 거, 아니 그거는 내 어떤 무언가를 위해서 그건 아닌 거죠. 그렇죠? 세속 육신 마귀, 그 마귀가 있었던 명예욕도 있는데 그것을 위해서 종교를 이용하게 되면 그 사람이 성직자든지 평신도든지 우리 입장에서는 아, 저거는 사이비다 라고, 비슷하지만 아니다 라고 해야 된다. 그렇지 않으면은 다 가톨릭 신자 이렇게 되면 오늘 이 세속 육신 마귀를 이긴 사람들 안에서만 이렇게 열매를 맺는 이런 것들이 일어날 수가 없는 거죠. 뭐가 사이비는 뭐가 적인지를 모르는 거예요. 세속 육신 마귀가 본인들이 친구기 때문에 그걸 적이라고 할 수가 없는 사람들이 인 거죠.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우리 가톨릭 교회도 세속 육신 마귀를 잊어버리고 많은 어쩌면 사이비적인 그런 것들이 교회 내에 굉장히 침투해 있다는 거.
이단은 뭐냐면은 어떤 교리적인 측면이, 사이비는 뭐 교리가 없어요. 자기 세속 육신 마귀를 위해서 그냥 교리라고 하는 거를 그냥 본인들이 만두들어 맞춘 거죠. 근데 이단이라고 하는 거는 하느님을 믿긴 하지만 하느님을 제대로 이해하지 못하는 거죠. 결국에 하느님은 삼위일체인데, 제가 요 바티칸 광장에 이제 개신교 어떤 가이드가 이제 신자들을 이렇게 데리고 와서 설명하는 거를 몰래 이렇게 이제 뭐 요거 close는 안 하고 이렇게 뒤에서 들어봤어요. 그랬더니 굉장히 충격적이더라고요. 바티칸 여기까지 와가지고 성지순례를 하는데 저기 보이죠? 저 바티칸 성당, 저게 면죄부 팔아서 지은 거예요. 응? 면죄부 팔아가지고 <laughs> 면죄부가 교리 어딨냐? 막 그러면서. 그리고 이 광장이 보세요. 이거 바퀴 모양으로 됐었죠? 이 바퀴가 이렇게 옛날에는 이제 스페인이나 이제 거기서 뭐 전 세계에서 사실 태양신은 섬겼죠. 이 태양신의 상징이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 가톨릭 교회가 태양신을 숭배하는 그 종교다. 그게 혼합돼 버렸다. 하느님을 섬기는 게 아니라 태양신을 섬긴다. 그리고 그 중앙에 있는 세워져 있는 저 오벨리스크, 저거는 이집트에서 어떤 우상 숭배를 하는 것을 여기 가져다 놓은 거고, 저거는 남자의 성기를 의미한다. 그래서 가톨릭 교회가 어떤 성적으로 타락한 이 면을 이제 보여주고 있다. <laughs> 그래서 듣고 있는데 빠져들더라고요. 빠져드는 건 아니지만 <laughs> 그래서 재밌더라고요. 그래서 야, 저렇게 해서 얻어지는 게 뭘까요? 결국에는 가톨릭 교회에 들어와서 성체 성사를 영원히 할 수 없게 되겠죠. 이단은 뭐냐면 하느님을 이해하지 못해요. 하느님께서 내 살과 피를 먹고 마셔. 그러니까 엄마가 아이들한테 이제 젖을 주고 살과 피죠. 그 다음에 음식을 주고 하면서 아, 내 사랑을 받아라. 그래야 네가 내 자녀가 된다. 그러니까 이 부모님의 사랑은 살과 피를 내어주는 사랑이잖아요. 그 사랑, 그걸 통해서 내가 아, 이 부모님처럼 이제 개한테 키워주면 개도 될 수 있고 소한테 키워주면 소도 될 수 있고 그런 건데, 인간이라고 하는 본성이 되는 거잖아요. 우리가 하느님의 본성이 될 수 있을 정도로 하느님께서는 자비롭고 인간을 사랑하신다는 게 교리인 거잖아요. 근데 이단은 뭐냐면 그거를 인정하지 않는 거예요. 인간이 어떻게 죄를 용서하는 권한을 인간에게 줄 수 있어? 인간은 그런 거 가질 수가 없어. 고해성사를 포기하고 성체성사, 저 무슨 예수님의 살과 피를 먹고 마셔서 어떻게 <laughs> 우리가 하느님을 우리가 안에 어떻게 모셔? 말도 안 돼. 하느님이 인간한테 살과 피를 내어줄 수가 없어. 하느님은 사랑이신데 믿지를 않는 거예요. 그러니까 성모님께서 아멘이라고 하는 것으로 하느님을 태중에 잉태하신 것이 어떤 하느님께서 한 인간인 성모님을 하느님을 잉태한 존재로, 하느님을 잉태한 그릇, 신비의 그릇으로 이렇게 만드시는 것을 인정하지 않고 그냥 이 성모님을 통해서 어떤 그냥 예수님을 만들어서 통과시켜버리는 그런 것에 불과하게 만드니까 성모님도 버릴 수밖에 없는 거죠. 그러니까 모든 것을 하느님께서는 인간을 존중하지 않고 당신의 뜻을 실행하는 어떤 도구 정도로나 여기기 때문에 이단들은 교회도 배척하게 되고 이제 성사, 특별히 성체성사를 포기하게 되죠. 그래서 성체성사를 통해서 인간이 하느님이 될 수 있고 이렇게 물 위를 걸을 수 있는 존재가 될 수 있고, 하느님은 인간을 당신처럼 만들기를 원하신다는 이 교리를 믿지 못하기 때문에 성체성사를 포기하고 고해성사를 포기하고 교회를 포기하고 하는 게 이제 이단인 거죠. 근데 제가 유학 갔다 와서 인간이 이제 하느님께서 인간을 하느님으로 만들기 위해서 사람이 되셨고, 그래서 당신께서 직접 살과 피로 우리 안에 들어오셨다라고 할 때 인간이 어떻게 하느님이 된다고 말할 수 있냐. 성경 그 교리에서도 나오는데 그럴 순 없다라고 대부분이 이야기를 했어요. 그러면 저 입장에서는 어떻게 생각해야 돼요? 이단이라고 하는 것이 가톨릭에 많이 들어와 있구나. 그러니까 사이비라고 하는 거는 세속 육신 마귀를 몰라요. 수녀님들도 모르고 다 잊어버렸어요. 네, 그 교리가 얼마나 중요한 건데, 그러니까 사이비의 어떤 이런 것도 들어와 있고, 그 다음에 이단의 성향도 들어와 있다. 하느님의 자비를 인간이 제한하면서, 무슨 성체를 영했다고 그거 영한다고 인간이 밀가루는 하느님이 되는 거지만 인간은 될 수가 없어. 뭐 이런, 그런 생각이 지배적인 어떤 이런 모습을 보게 되면서, 야, 정화가 정말 많이 필요하겠구나, 그런 생각을 했었죠. 오늘 우리 이제 씨 뿌리는 사람의 비유를 통해서 이 씨 뿌리는 이유를, 이 세 가지 세속육신 마귀를 이겨내야만 이제 사랑의 열매가 맺힌다는 것을 모르는, 세속육신 마귀를 모르는 어떤 그런 모른 채 신앙생활을 하는 사람들은 이제 사이비일 가능성이 이제 많고, 그 다음에 또 그 성체를 통해서 우리가 또 그 성체의 열매가 하느님의 어떤 하느님으로서의 행위, 그 사랑의 열매가 맺힐 수 있다는 것을 믿지 못해서 인간의 힘만을 강조하는 그런 게 이단이다. 그런 것들이 사실은 밖에만 있는 것이 아니라 우리 카톨릭 정통 종교 안에도 스며들어 있어서 우리가 그런 것들을 정화해 나가지 않으면은 다른 사람들이 또 카톨릭에 들어오더라도 큰 많은 열매를 맺지를 못해서 예수님께서 이제 예루살렘을 보시면서 무화과 잎을 저주하셨죠. 열매 못 맺으니까. 우리들은 사이비, 이단 이런 것들을 정화해 나가면서 정말 많은 열매를 맺어서 영원히 지속되는 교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성부와 성자와 성령의 이름으로 아멘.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